서브곡 당신은 내 사랑이야로 타이틀곡을 변경을 했구나라고 내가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오히려 나는 당신은 내 사랑이야가 오히려 낫던데.
음.
<laughs> 리듬이 편하고 트로트 느낌도 나고, 예?
리듬이 편하죠. 예, 예, 예,
딱 자기한테 맞던데.
예. 그래서
잘 생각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예.
좀 더 늦게 바꾸면 그것도 후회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잘 바꾼 것 같아.
예.
자, 그럼 선생님 혹시 당신은 내 사랑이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저 들어보죠.
아, 선생님, 우리나라 최고의 그 작곡가이며 기타리스트께서 당신은 내 사랑이야를 안 들어봤다고 하잖아.
아,
어떻게 하죠?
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냐면 이게 서브곡이니까 안 들어봤지.
아니 근데 올해 1월 1일부터 딱 큰 맘 먹고 곡을 바꿔서 활동해야지.
예, 예, 예,
근데 보통 1월 달은 일이 없잖아요.
예. 그렇지.
1월 달은 그냥 지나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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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월 달부터는 큰 맘 먹고 시작을 해야지. 이제 열심히 돌아다니는 방송도 하고 해야지. 웬걸 이제 코로나가 또 발목을 잡는데 완전히 올섭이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 그래서 부를 기회가 없었죠?
그렇죠.
당신은 내 사랑. 자, 여기서 한번 질러봅시다. 마음 편히 부르십시오. 오케이? 당신은 내 사랑이야. 어떻게?
또 음악 제가 틀게요.
음악 틀까요? 자, 마이크 해가지고 자, 한번 여러분, 이번에 우리 천상씨께서 2020년 1월 달에 새로운 노래를 만든 게 아니고 1집에 있던 그 서브곡을 타이틀곡으로 변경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내 사랑이야. 자, 지금 들어보시겠습니다. 스타트. 오케이.
당신은 내 사랑이야. 보고 싶은 사람아, 얄미운 사람아, 잠시 잠깐 인연인 줄 알았는데 영영 오지 않는구나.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지 그대는 왜 모르시나. 세월이 가면 알게 될 거야. 그 마음 알게 될 거야.
언제나 언제까지나 당신은 내 사랑이야.
당신은 내 사랑이야.
보고 싶은 사람아, 얄미운 사람아, 잠시 잠깐 이별인 줄 알았는데 영영 오지 않는구나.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는지 그대는 왜 모르시나. 세월 가면 알게 될 거야. 그 마음 알게 될 거야. 언제나 언제까지나 당신은 내 사랑이야.
빵! 빵! 전형적인 트로트의 느낌입니다.
예.
예. 자, 선생님, 이거는 장르가 트로트 맞죠, 이거는?
그렇죠. 네.
이거는, 예, 세미 트로트.
네, 네, 트로트죠. 아니요. 정통적인 트로트인데, 예, 전주만 이제 편곡만 약간 이제 빠른 템포로 포장을 한 거죠.
아, 정통 트로트입니까, 이것도? 예.
예.
아, 빠른 버전으로.
예, 예,
아, 왜냐면은 제가 지금 6월 2일 날 제가 쇼 특급 가요일차를 제가 녹화를 해요.
예.
아,
예, 제가 담당 연출가인데 거의 60곡을 내가 듣습니다. 다 듣고 이제 콘티를 짜는데 딱 들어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노래가 좋다 안 좋다 들을만하다 카팅이 생각난다고. 쫙 이 쪼개는 게 쫙 여기서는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막 머릿속에 막 그러는데 내 느낌이 좋아.
아, 그래요?
카팅 딱 기억이 딱 나와. 갖고 가.
저 노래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게
네.
예.
우리 국장님께서 옆에서 이렇게 같이 해주시고 또 리듬이 어디 기억나는 부분이 있으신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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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이제 같이 해주시니까 아, 이렇게 따라해 주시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아, 그럼요. 예. 음? 아, 그런데 천상의 여자를 내가 들었잖아.
네.
카팅이 생각이 안 나.
음.
왜냐면 어디서 쪼개야 할지 우리가 있잖아. 여기서는 딱 묶고 딱 치고 뭐 이런 게 있잖아. 느낌이 쪼갤 때 그냥 툭툭 쪼개는 게 아니고 느낌으로 쪼개거든. 여기서는 주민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뭐가 받고 가야 되겠다. 이런 게 있는데, 아, 천상의 여자는 거기 쪼개는 게 진짜 진짜 어려운 노래야.
리딩 자체도 어렵고 올라가는 부분도 어렵고.
어렵지. 그것도 어렵고 부르기도 억수 싫어하는 눈치로 보이더라.
예. <laughs>
느낌이 안에 보니까 표정을 내가 보거든.
아니 그건 아닌데.
예, 예? 그건 농담이고. 아, 그래 내 느낌을 안다고. 근데 이거는 아까 알잖아.
아, 예, 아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게 노래 불렀어요.
몸이 움직이잖아. 카팅할 때 몸이, 카팅할 때 몸이 움직여야지 카팅이 되거든. 몸이 아니고 뻣뻣해지고, 아, 이거 뭐 여기서 짜야 되나, 여기서 잘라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고민스러우면은 어려워. 그래서 선생님도 보통 곡 작업할 때 주로 어떤 점을 생각해서 곡 작업을 많이 하십니까?
예. 네.
저는 아까 카팅할 때 이제 그런 걸 생각하잖아요.
일단은 예, 예, 예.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선생님도?
여기서 포인트가 어떤 쪽에서 이렇게 좀 한번 확 내뱉어가지고 관중들을 좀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포인트를 마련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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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니면 또 이제 이 가수는 이런 어떤 그 속삭임이 여기서는 좋고 여기서는 터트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죠.
음, 음, 음.
근데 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저 보통 전주, 앞부분, 중간, 끝, 사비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느 부분에 많이 강조를 하십니까? 선생님은?
저는 뭐 때에 따라서 좀 틀리긴 틀립니다.
예.
처음에부터 강조를 줄 때도 있기도
아 그래요?
아, 처음부터.
하고 또는 보면 이제 대부분 후렴 쪽에 많이
어.
그렇죠. 후렴 쪽에 많이 많이 주죠.
예, 줘가지고 하기도 하고 약간 후크송 같이 반복적인 거를 좀
예, 예, 예.
요즘은 또 그런 게 많이 또
줘야 되겠다.
예, 예,
유행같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생각도 하고
예.
예.
그렇게 합니다.
나는 가지마는 딱 첫 곡만, 첫 음만 딱 들어도 딱 좋아.
네.
땅땅땅 땅땅땅땅 뭐 이게 그래서 나는 딱 그게 먼저 이게 기억에 탁 남거든. 근데 가지마 탁 틀면은 왠지 기분이 좋은 거야. 그런 게 있다고.
따따따따따따 따따.
거기 한번 딱 틀면은 아 괜히 덩달아가지고 막 같이 뭐 이렇게 들썩들썩거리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 나는 그런 곡이 나는 노래가 그렇지.
지나가면서도 전체적으로는 생각 안 나더라도 생각나는 부분이 있으면 예.
예. 그렇지. 생각나는 곡이 있잖아. 그래서 그 노래만 딱 이렇게
예.
예.
음만 딱 떠도 갑자기 들썩들썩거리는 나는 그게 난 좋은 노래라고 봐.
아 맞아요. 맞아요.
내 입장에서는.
퀴즈 같은 데도 첫 소절만 들려줘 몇 초 첫 소절만 불러줘도 아 이 노래 알게 되는 노래들.
예. 뭐 그렇지만 어? 그렇지. 뭐를 알게 되는 노래.
예.
그런 노래가 나는 좋은 노래다.
예.
나는 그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당신은 아까 당신은 내 사랑이야.
음.
아직 이제 1집에서 2015년도에 1집에 묻혀 있는 곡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벌써 5년 거의 5년이 흘렀잖아요.
네. 네, 5년.
이게 새로 이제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이렇게 나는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이게 낫다. 당신은 내 사랑이야가 오히려 나으니까 너 그렇지.
늦었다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생각.
이거 한번 한 10년 동안 해줘.
우리 선생님은 장기적으로 해라고 해.
네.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흔히들 얘기하시잖아요.
예.
한국을 열심히 밀어야지 왜 자꾸 바꾸냐고.
예. 예.
음.
근데 그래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제 사정에서는.
히트 안 친 가수는 모두 무명 가수입니다.
네, 맞아요.
히트곡이 없는 가수는 지가 아무리 뭐 1년 했든 10년 했든 20년 했든 무명 가수입니다.
1년을 했든 10년을 했든. 네, 네,
예? 히트곡이 나야지 그래 자기는 히트 가수야, 스타 가수야 이러지.
네.
히트곡 없으면은 뭐 20년 30년 똑같아요.
똑같죠?
무명 가수입니다. 그런 초심을 잃지 말고 앞으로 한 10년을 미세요.
네,
언젠가 뜰 겁니다.
알겠습니다.
내 생각에. 선생님은
예, 예, 멜로디 좋은 것 같아요.
매일 괜찮죠?
절대로.
예.
어느 날 갑자기 선생님이 좋은
예.
예.
곡이라고 갖다 주시면 어떡하죠?
아니 좋은 곡 주면은 그 뭐 한번 하고.
<laughs> 어떻게 그때 또 바꿔야 돼요?
아니 그때는 같이 가는 거지 뭐.
그때는 그래도 마음 변치 말죠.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는 거야. 자, 그러면은.